안녕하세요. 명절 때 쓰고 남은 소고기랑 이 두부랑 그리고 버섯 종류들, 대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남았어요. 짜박짜박하니 몸에 보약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좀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자, 고기에다가 국간장 두 수저를 먼저 밑간을 좀 해주고요. 자, 후춧가루도 이렇게 툭툭 뿌려주고, 자, 다진 마늘 한 수저 넣어주고, 자, 참기름도 한 수저 정도 넣어주고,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이렇게 밑간을 해주고요. 자, 전지지고 남은 새송이 버섯도 이렇게 얇게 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썰어주고, 이 써는 것은 규칙이 없이 대충대충 썰면 돼요. 양파, 아주 작은 양파 하나도 이렇게 뚝뚝 썰어주고, 청양고추도 두 개 이렇게 송송 썰어주고, 자, 대파예요. 대파가 많이 들어가주면은 시원하니 맛있지 국물이. 두부는 좀 큰 모인데요. 한 모 다 넣어도 되고 절반만 넣어도 되고, 칼로 이렇게 대충 이렇게 좀 썰어 놓고, 자, 이 냄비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요. 자, 양념해 놓은 고기를 이렇게 담아주고, 버섯도 담아주고, 자, 두부도 이렇게 한쪽에 담아주고, 자, 양파도 가위 넣어주고, 소고기라 많이 익힐 필요 없으니까요. 야채를 다 집어넣어 주세요. 청양고추 몇 개만 넣어주고 이제 푹 끓여주면 돼요. 자, 여기에 가는 까나리 액젓 두 수저 들어갔죠. 분명히 싱거워요. 그러니까 천일염 소금 반 수저를 이럴 때 살짝 해서 이제 간을 좀 맞춰주고, 그리고 또 명절에 쓰고 온 남은 달걀, 달걀을 중앙에 이렇게 두 개. 자, 깨주세요. 자, 그리고 요 떡국 한 주먹 정도 되면은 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. 같이 넣어보세요. 그러면은 포만감도 좋고 떡국이 의외로 정말 맛있거든요. 또 위에, 위에 뜨는 어, 핏물이나 거품 꼭 걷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국물 맛이 아주 깔끔하니 맛있어요. 그리고 위에다가 대파를 좀 넉넉히 넣어주시면 이 대파에서 시원한 맛이 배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뚜껑을 덮어서 계란만 다 익으면 완성. 이 국물은 특히 아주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. 자, 그래서 명절 때에 뭐 다른 거 드시는 것보다도 이 떡국과 같이 이 음식을 해 놓으면은 밥이 필요 없이 이 떡국이 충분한 한 끼 식사가 되니까요. 명절 이후에 후유증도 있고 저희들이 주부들이 좀 힘들잖아요. 자, 간단하니 이 국물을 준비했어요. 명절 후유증도 풀어주는 보양 음식이랍니다. 꼭 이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올 한 해도 우리가 화이팅 해보시게요. 감사합니다.